안녕하십니까, 이석원입니다. 이번에 칭찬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 고인영 선생님께서 부족한 저를 칭찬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어, 조원들과 함께 그 점심을 나누고 어, 적지 않은 부상도 주시고 참 어, 쑥스럽습니다. 그, 이게 유튜브에 올라간다고 하니 <laughs> 참 음, 떨리네요. 그, 조합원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소박하지만 어, 일에 치우쳐서 지내기 바쁜데 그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칭찬 릴레이를 지속적으로 한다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향후 이런 칭찬 릴레이가 어, 산단, 생협, 학사직군, 무기계약직까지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또, 또 이러한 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그 격려하고 함께 웃고 그런 어떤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어, 아주 좋은 연대 사업으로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이번 달에 그 칭찬 드릴 분은 자연대 실험실을 이제 에서 근무하시는 김일중 선생님이십니다. 그 항상 웃으시면서 편하게 대해주시고, 어, 제가 알기로는 한 이 년 후에는 정년퇴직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참 혼자 외롭게 성실히 근무하시는 모습이 참 모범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다시 한번 이 칭찬 릴레이에 이렇게 동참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하고요. 그 서로 부족하고, 어, 저도 실수 많이 합니다. 그리고 부족한 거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그런 가중에, 와중에 서로 좀 용서하고 서로 격려하고 그런 문화를 우리 스스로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. 고맙습니다.